자, 이번 시간에는 분수 곱하기 분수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 분수 곱하기 분수는 분수의 이제 계산 방법만 이해하면 됩니다. 이걸 한번 적고요. 분수의 곱셈, 곱셈이라 적고, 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그리고 분자끼리 곱합니다. 요거예요. 분수의 곱셈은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면 돼요. 근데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기 전에 미리 약분을 하면 좀 더 계산이 쉽습니다. 곱하기 전에 약분을 합니다. 약분. 자, 이거만 알면 이제 분수의 곱셈은 다 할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5분의 3 곱하기 4분의 3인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그림으로 이해하는 것보다 예를 들어서 5분의 3을 세로로 나누고요. 5칸 중에 3칸. 그리고 4분의 3은 단위 크기가 다르잖아요. 근데 가로로 나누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이 겹치는 부분에 색칠을 하게 되면 전체는 가로 세로 5칸, 그 다음에 가로 4칸을 하다 보니까 전체가 20개가 돼요. 20개 중에서 겹치는 칸의 개수 9개 이렇게 계산하는 건데, 자, 이 원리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잡하게 그림으로 이해하는 것보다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요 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해요. 자, 이때 곱할 때 분모 분자 약분이 되면 먼저 약분을 하는데 현재는 약분되는 게 없죠. 그래서 20분의 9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두 개뿐만 아니라 세 개 분수의 분수 세 개의 곱셈도 가능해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 거 똑같습니다. 자, 이때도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할 때 약분이 되는 것들은 먼저 약분을 하세요. 그러면 편리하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자. 7분의 6 곱하기 5분의 4입니다. 한번 빈칸을 채워볼까요? 분모끼리 곱하니까 7 곱하기 5분의 6 곱하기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5분의 24. 자, 그 다음에 2번도 보면 세 개의 분수의 곱셈인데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데 약분되는 게 없죠. 자, 그러면 그대로 분모끼리 곱합니다. 3 곱하기 5 곱하기 9, 분자끼리 곱합니다. 1 곱하기 6 곱하기 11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하는 거예요. 자, 27 곱하기 5, 5, 7에 35, 5, 2, 10, 135, 이렇게 22, 이런 식으로다가 계산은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천천히 하는 거예요. 자, 2번을 한번 해볼게요. 세 개의 분수의 곱인데 곱한 후 약분은 보통 안 해요. 이거는 숫자가 너무 커지기도 하고 커진 다음에 다시 약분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약분 후 곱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상태에서 분모 분자 약분되는 걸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5, 분모 3, 분자 3, 1이 됐습니다. 그죠? 자, 또 있나요? 없네요. 자, 하나 약분하고 분모끼리의 곱셈 7 곱하기 6, 분자끼리의 곱셈 2 곱하기 5 이렇게 계산하면 계산이 편리합니다. 42분의 10, 50. 아, 선생님이 놓쳤습니다. 미안합니다. 2로 약분되는 걸 놓쳤네요. 2, 1은 2, 2, 3은 6. 자, 이렇게 너무 빨리 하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7 곱하기 3, 그 다음에 5, 21분의 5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도 오케이, 여기 2번과 4번을 풀어보자. 자, 2번 계산해 보세요. <clears throat> 약분되는 게 없네요. 그럼 분모끼리 6 곱하기 3, 분자끼리 1 곱하기 7. 그래서 얘는 6, 3, 18분의 7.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4번도 계산해 볼까요? 4번 약분되는 게 있나? 5가 있네요. 자, 그러면 뭐 고맙죠. 그죠? 계산이 간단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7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4, 21분의 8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활용 문제도 풀어볼까요?
네.
하영이가 가진 책의 5분의 3은 소설책이고요.
그 다음에 그중 6분의 5를 읽었습니다. 소설책의 6분의 5를 읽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읽은 책은 5분의 3의 6분의 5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식을 쓰고 분모 분자 약분을 하게 되면 가지고 있는 책의 전체의 2분의 1을 읽은 거네요. 자, 다음 5번을 볼까요? 서운의 마을 사람들의 9분의 2가 20세 미만이고요. 그중 5분의 1이 초등학생입니다. 그리고 초등학생의 8분의 1이 5학년입니다가 돼 있어요. 그러면 5학년은 전체 얼마입니까? 인데요. 자, 전체의 9분의 2. 9분의 2의 5분의 1이 초등학생이고 이 초등학생의 8분의 1이 5학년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렇게 세 분수의 곱셈이 되겠고 식을 쓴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5, 4, 20, 180분의 1. 분수의 곱셈은 3개든 뭐 4개든 상관없어요. 똑같이 계산합니다. 약분을 하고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6번을 보자. 다음은 두 개의 정사각형을 겹쳐놓은 모양입니다. 큰 정사각형의 각변의 중앙에 작은 정사각형 4개의 꼭지점이 닿습니다. 라는 거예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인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식을 써보세요. 어떻게 계산을 할까요? 똑같은 넓이의 합동인 삼각형 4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1번 하면 요 하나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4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1번 삼각형은 자, 8분의 3의 반이니까 가로의 길이가 8분의 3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16분의 3이 됩니다. 가로 세로가 모두 16분의 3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 하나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하면 가로 16분의 3 곱하기 세로 16분의 3 곱하기 2분의 1이죠. 나누기 2. 나누기 2를 분수로 나타내면 2분의 1이 됩니다. 역수의 곱셈으로 바꾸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직각삼각형이 4개가 있어요. 곱하기 4. 이것도 가능한 거죠. 이제 식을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계산은 천천히 하면 됩니다. 약분이 되네요. 2, 1은 2, 또 8 이렇게. 그런 다음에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는 거예요. 6, 8에 48, 8, 1은 8, 128분의 3, 3은 9. 그리고 단위는 제곱미터. 자, 지금 우리는 분수 곱하기 분수를 하고 있고요. 대분수의 경우는 두 가지 방법이 다 가능하다 그랬죠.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꿀 수도 있고 분배 법칙으로 바꿀 수도 있다라고 했어요. 편한 방법대로 쓰면 되는데 아무래도 가분수로 바꾸는 걸 좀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분수끼리 분배 법칙을 쓰는 게 좀 식이 복잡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분수를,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 주세요. 자, 첫 번째 1과 5분의 2 곱하기 4분의 3인데 이렇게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약분할 거 찾고 없으면 그대로 곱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자, 대분수끼리도 마찬가지예요. 둘 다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분모 분자 약분할 게 있나 찾아보고 없으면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하고 대분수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자, 계속 해보자. 1번을 한번 빈칸을 채워보세요. 1번 가분수로 바꾸고 계산해보세요. 1과 35분의 1.
자, 그 다음에 2번도 두 개의 대분수의 곱셈입니다. 자, 이것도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해보자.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끼리 곱하고 20분의 147, 7과 20분의 7. 자, 이것도 2번과 4번을 한번 계산해보자. 2번과 4번. 아니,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우리 4번만 해볼까요? 다 똑같은 문제들이니까 4번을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계산해보자. 자, 7분의 39 곱하기 3분의 4가 되고 약분이 되네요. 13 곱하기 4, 7분의 52가 됩니다. 7과 7분의 3. 어때요? 해결했어요?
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럼 비슷한 문제들을 계속 풀면 되는 거예요. 3번도 한번 계산해보고 활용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일정한 빠르기로 1시간에 3과 7분의 4km를 걸을 수 있답니다. 같은 빠르기로 1과 6분의 1 시간 동안 걸으면 거리는, 요거 좀 적어볼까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1시간에 3과 7분의 4km를 걸었다는 얘기는 속도가 3과 7분의 4란 얘기예요. 시속. 그래서 3과 7분의 4 곱하기 1과 6분의 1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가분수로 바꾸니까 7, 3, 21, 25 곱하기 6분의 7.
분모 분자 약분 6분의 25, 6, 4, 24, 6, 1은 6 에서 4와 6분의 1 킬로미터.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5번을 볼게요. 거중기에 대한 설명을 읽고 거중기를 이용하여 10과 5분의 4kg짜리 돌을 들어 올리려면 적어도 몇 킬로그램의 힘이 필요한지 구하세요인데요. 물체 무게의 8분의 1만큼의 힘으로 물체를 들어 올릴 수 있대요. 8분의 1만큼. 자, 그러면 원래 무게가 10과 5분의 4kg인데 그거의 8분의 1이라는 거야. 곱하기 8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5분의 54 곱하기 8분의 1 이렇게. 그런 다음에 약분을 합니다. 2, 4, 8, 27. 자, 그래서 얘는 20분의 27, 1과 20분의 7 킬로그램의 힘. 이 거중기라는 게 정약용이 만든 건데요. 무거운 물체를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해서 적은 힘으로 들어 올릴 수 있는 걸 말합니다. 자, 여기까지고요.